5월 30일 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또 금요일이고 또 한 달을 마무리하고 한 주를 마무리해가는 그런 기운입니다. 그런 날입니다. 일진으로 보면 기해일입니다. 그것도 그 날의 어떤 의미와 비슷하죠. 생각이나 이런 것들을 잠시 좀 멈추고 어쨌든 조금 뭔가 펼치다가 조금 멈추는 그런 기운이 있는데, 현실에서는 다음을 위해서 준비하고 대비하는 기운이 있는 날이 기해일입니다. 띠별로 보면 쥐띠는 뭔가 발전하고 좋아지고 상승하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이 있었다면 마무리되고 완수되고 어쨌든 결론이 잘 난다, 좋아지는 쪽으로 결론이 난다, 이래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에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소띠는 주변으로부터 자기가 인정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자기 행동이나 말 자체를 주변에서 신용해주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 말 자체는 자기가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주변에 충분히 어필될 수 있다, 이래 보셔도 좋고, 남녀관계에서도 자기가 원하는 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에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범띠도 뭔가 발전하고 좋아지고 전진하는, 좋아져가는 그런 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성장하고 확장한다는 그 자체는 굉장히 좋죠. 만약에 승진해야 되는 어떤 그런 기회가 있다면 승진도 할 수 있는 그런 운으로 보셔도 좋고, 만약에 남녀 간의 어떤 사이도 점점 단계가 올라가는 그런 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돈은 출입이 좀 많습니다. 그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만약에 지병이 있다면 점점 좋아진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토끼띠는 뭔가 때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결론이 곧 날 것 같다, 좋아질 것 같다, 뭔가 희망이 보일 것 같다, 그런 징조가 있는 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조금 느긋하게 먹고 자기가 원하는 방향대로 진행을 한다면 곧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용띠는 한 발 물러나서 관망하고 바라보는 그런 운이고 또 했던 일에 대해서 반복하고 있는 어떤 그런 것도 되어 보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벗어나거나 이것보다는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어떤 상황에 대해서 한번쯤 다시 점검해보는 어떤 그런 기회를 갖는다면 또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도 되겠죠. 돈의 흐름은 좀 부족해 보입니다. 애정관계는 기존 사람들과의 관계는 괜찮습니다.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것은 별로 권하고 싶진 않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뱀띠는 뭔가 해소되고 풀려가는 그런 운입니다. 어쨌든 어려움이 있었다면 그 어려움이 해결된다, 고민이 해소된다 이래 보셔도 좋습니다. 어쨌든 주변의 어떤 이런저런 도움으로 자기가 걱정거리에서 해소되는 그런 운으로 보셔도 좋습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말띠는 이것저것 어떤 상황이 자기를 현혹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잘못하면 보이스피싱이나 이런 데 현혹되어서 자기가 손실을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 저런 말에 현혹되지 말고 자기 중심을 잘 잡고 현실을 잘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작은 욕심을 부리다가 큰 손실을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돈은 출입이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어르신들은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양띠는 아침에 시작할 당시는 조금 이런저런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그래서 시간을 좀 가지고 방법을 찾는다면 좋은 어떤 선택을 할 수 있는 어떤 기회도 올 수 있습니다. 급하게 서둘러서 결론을 내려 하다 보면 좋지 않은 결론이 날 가능성이 많습니다. 시간을 두고 어쨌든 판단한다면 자기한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해 보입니다. 애정관계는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스트레스가 좀 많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원숭이띠는 뭔가 결론이 나지 않고 어정쩡한 상태가 유지되는 그런 기운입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뭔가 해결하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무리한 어떤 방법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 내기보다는 좀 시간을 가지고 다음으로 미루는 것이 좋고, 하고 있던 일은 꾸준히 하던 방식대로 하다 보면 자기인데도 그런 기회가 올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습니다. 애정관계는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닭띠도 해소되고 풀려나가는 그런 운입니다. 어쨌든 어떤 일이 있다면 그냥 그게 솔솔솔 어쨌든 순풍에 돛단 듯이 풀려나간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경을 극복하고 나면 자기인데 좋은 기회가 올 것 같습니다. 적극적으로 부딪혀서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돈은 출입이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개띠는 이것저것 중에 어떤 상황을 자기가 다 받아줄 수 있는 넉넉함이 있는 날이고 또 포용력이 참 큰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럼 그 포용력이라든지 사람들에게 믿음을 받으려면 그 신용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 저 사람에 대해서 중심을 잘 잡고 자기 어떤 신념대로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돼지띠, 돼지띠는 상황이나 어떤 어려움이 있었을 때 자기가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 보입니다. 자기 어떤 리더십을 발휘했을 때 대체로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상황이 어렵다 하더라도 자기가 중심이 돼서 했을 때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은 있어 보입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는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